정부가 코로나19 백신 접종 상황에 따라 거리두기를 비롯한 방역 조치를 서서히 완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백신 접종자는 7월부터 야외에서 마스크를 벗을 수 있을 전망입니다. 자세한 내용 취재기자 연결해 들어보겠습니다. 엄종규 기자.
네, 보도국입니다.
네, 코로나19 백신 접종자를 대상으로 방역 완화 조치가 이루어진다고요? 어떤 내용입니까?
중앙방역대책본부가 백신 접종 상황에 따라 방역 조치를 일부 조정하는 내용의 예방접종 완료자 일상회복 지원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네.
먼저 다음 달부터는 백신 1차 접종 후 2주가 지나면 8명 이상 직계가족 모임이 가능해집니다. 쉽게 말해서 백신 접종자는 인원 제한 수에서 제외시킨다는 건데요. 만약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백신 접종을 받았다고 하면 최대 10명까지 모임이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달 1일부터 백신 1차 접종자부터 복지관과 경로당 등 노인복지시설 이용도 가능해집니다. 백신 2차까지 모두 접종한 경우엔 실내 음식 섭취도 가능하며 노래교실과 관악기 강습도 받을 수 있습니다. 요양병원과 요양시설도 다음 달부터는 면회객과 입소자 중 한쪽이라도 백신 접종을 했다면 대면 면회를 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 4분의 1 정도가 1차 접종을 마칠 것으로 예상되는 7월부터는 백신 접종자에 대한 방역 대응이 한층 더 완화됩니다. 백신 접종자들은 공원과 등산로 등 실외에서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되며 식당과 카페 등 다중이용시설을 이용할 경우 기존 인원에서 제외됩니다. 또 대면 종교활동과 사적 모임 인원 기준에서도 제외돼 소모임과 가족 모임이 자유로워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 현재 백신 접종률은 어느 정도까지 와 있습니까?
현재 1차 접종률은 7%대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백신 접종자에 대한 일상 회복 지원 방안도 백신 접종률을 높이기 위한 인센티브 성격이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정부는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 다음 달부터 백신 접종자를 대상으로 주요 공공시설 입장료와 이용료를 할인해줄 방침입니다. 또 지자체나 민간단체에서도 다양한 접종 인센티브를 제공하도록 권장할 계획입니다. 한편 오늘부터 네이버와 카카오 앱을 통해 잔여 백신 조회가 가능하고 당일 예약으로 나이에 상관없이 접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접종되는 만큼 30세 미만은 접종을 받을 수 없습니다.
네, 엄종규 기자, 마지막으로 오늘 코로나19 확진 현황도 전해주시죠.
네, 어제죠. 10일 만에 코로나19 확진자가 700명대로 늘었었는데요. 오늘은 신규 확진자가 629명으로 다소 떨어졌습니다. 국내 발생 620명, 해외 유입 사례가 9명입니다. 서울 지역 신규 확진자는 216명이고요. 경기 지역은 168명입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네, 엄종규 기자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관련 내용 살펴봤습니다.